첫 번째 이야기, 자취방에서 친구의 얼굴을 한 귀신을 본 썰. 대학생 시절 혼자 자취하던 중 일어났었던 일이다. 나는 평범하게 지방공대를 다니던 대학생이었다. 학생들은 다 공감하겠지만 시험기간이 되면 특히 공대생들은 평소에 수업이 너무 어려워서 스트레스를 평소보다 많이 받고는 하는데 하필이면 뭘 잘 못 먹었는지 장염까지 발생하고 말았다. 주말이면 좀 쉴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처음으로 걸려본 장염은 생각보다 고통스러웠고 웬만하면 병원에 가지 않는 나였지만 스스로 병원까지 찾아가 주사를 맞고 약도 타왔었다. 경험자인 친구가 말하길 나아지기 직전엔 미지근한 이온 음료가 도움이 된다길래 포카리를 하나 사놓고 침대에 누워서 저릿거리는 배만 붙잡고 끙끙대고 누워있었다. 어느새 잠이 들었는지 샤워하는 소리에 놀라서 깨고 말았다. 내가 자는 사이 친구가 놀러왔는데 날씨가 더워서 혼자 샤워를 하고 있는 건가. 대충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수건 좀 달라는 친구 말이 들렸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은 전혀 움직일 생각을 하질 않았다. 그래서 그저 문 쪽만 바라보고 있는데 샤워기를 잠근 후 물이 똑똑 떨어지는 소리만 선명하게 들렸다. 화장실 문이 천천히 열렸다. 내가 대답이 없으니 따지라는 듯 했다. 친구의 머리만 불쑥 튀어나왔다. 무표정한 얼굴로 날 쳐다보고 있었다. 수건을 주지 않아서 항의하나 생각했는데 뭔가 느낌이 기묘했다. 서로 말없이 눈만 마주하고 있는데 문득 눈치채고 말았다. 친구의 머리가 대각선이 아닌 수직으로 뻗은 채 기묘한 위치에 있는 것이었다. 그 사실을 깨닫자마자 친구의 얼굴이 기분 나쁜 웃음을 짓기 시작했다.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경직된 상태로 친구의 얼굴을 계속 바라보던 중 수직으로 뻗은 그 머리가 내 눈높이에 맞게 덜컥 낮아지는 걸 보고 그대로 기절하고 말았다. 나중에 일어나 보니 샤워실은 물기 하나 없었고 친구는 내 방에 온 적이 없었다고 한다. 그 사건 이후 나는 계약이 끝나자마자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다. 그리고 친구의 웃는 얼굴이 묘하게 뇌리에 남아 결국 그 친구와도 멀어지고 말았다. 두 번째 이야기, 문풍지를 뚫고 들어오던 귀신썰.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에 있었던 일이다. 당시 내 방은 다다미가 깔리고 문풍지를 바른 미닫이 문이 있는 일본식 방이었다. 어느 날 밤 열이 심하게 올라 방에 드러누웠는데 문득 한밤중에 깨어났다. 하루 종일 열 때문에 자고 있었으니 한밤중에 깨어난 것도 무리는 아니었다. 당연히 불은 다 꺼져 있고 미닫이 문도 닫혀 있으니 방 안은 칠흑 같았다. 하지만 어두운 와중에서도 눈이 조금씩 익숙해져 가면서 방 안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그런 상태로 멍하니 미닫이 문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방 안 모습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매일 보고 살고 있는 내 방인데도 어딘가 위화감이 느껴진다. 그리고 눈치챘다. 내 방 미닫이 문에는 내가 장난삼아 손가락으로 문풍지를 뚫은 구멍이 몇 군데 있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그게 평소보다 훨씬 많게 느껴졌던 것이다. 이상하네. 원래 이렇게 구멍이 많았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구멍의 숫자를 세기 시작했다. 열은 여전히 높은 채 막 일어나 멍한 머리로 분명히 평소 뚫려있던 구멍보다 많다. 세 개 정도 있었을 구멍이 일곱 개로 늘어나 있었다. 역시 이상하다 싶어 다시금 세고 있는데 부엌 소리와 함께 문풍지가 찢어지며 구멍이 뚫렸다. 순간 얼어붙고 말았다. 미닫이 문 바깥쪽 유리창이다. 그리고 내가 열에 시달린 탓에 당연히 유리창은 완전히 닫혀 있었다. 밖에서 누군가 구멍을 뚫을 수 있을 리가 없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뭘 어쩌지도 못하고 미닫이 문을 보고 있자 또 다른 곳에 구멍이 뚫린다. 무서워서 일어나려 했지만 고열 때문에 몸이 나른한 건지 생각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다. 더 이상 문 쪽을 보고 싶지 않지만 그렇다고 등을 보이는 것도 두려웠다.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찢어지는 소리가 나더니 구멍이 다섯 개나 나버렸다. 마치 누군가가 다섯 손가락을 펴서 그대로 문풍지를 찢어버린 것처럼. 그리고 다섯 곳에 구멍이 점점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했다. 밀어넣은 다섯 손가락으로 문풍지를 찢어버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내려오다 보면 으레 그렇듯 중간에 삐뚤거리게 찢어지며 미닫이 문은 볼품 없어져 간다. 나는 겁에 질려 반쯤 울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미닫이 문에서 눈을 돌릴 수가 없었다. 그리고 문풍지가 찢어져 생긴 큰 틈 사이로 새까맣고 흰 머리카락이 방 안으로 흘러들어왔다. 이제 귀신이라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었다. 머리카락은 자꾸자꾸 방 안으로 들어와 어느새 방바닥이 새까맣게 변할 정도였다. 거기서 나는 의식을 잃었다. 정신을 차리니 이미 아침이었다. 무사히 아침을 맞을 수 있음에 안도하며 나는 어젯밤 일이 떠올라 미닫이 문을 바라봤다. 문은 구멍 없이 멀쩡했다. 나는 일단 안심했지만 또 의화감을 느꼈다. 기묘하게도 미닫이 문의 문풍지는 구멍 하나 없이 깨끗했다. 평소 내가 직접 뚫었던 구멍마저 사라지고 완전히 종이를 새로 바른 것 같은 모양이었다. 이상하다 싶어 종이를 잘 살펴봤지만 오래전에 붙여색이 누런 종이었다. 하지만 구멍만은 완전히 메어져 있었다. 문을 열고 난 후 나는 다시금 소름 끼치는 것을 발견했다. 문 밖 닫혀있는 유리창에 손자국 두 개와 긴 머리카락 열 개가량이 붙어 있었다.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애초에 문에 구멍이 없었을 거라는 말뿐이었다. 하지만 분명히 내가 직접 뚫었던 구멍은 존재했었다.
이후 집을 리모델링하게 될 때까지 나는 문에 등을 돌리고 잠을 자는 버릇이 생겼다. 다행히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을 겪은 적은 없다. 하지만 지금도 자꾸자꾸 미닫이 문 문풍지에 구멍이 하나 둘 늘어가던 그 광경을 떠올리면 등골이 오싹해지곤 한다. 세 번째 이야기, 눈을 뚫고 보이던 이상한 형상. 어렸을 적 할머니께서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할머니의 고향은 지금은 많이 변했지만 버스도 다니지 않는 비포장길을 십리나 걸어 들어가야 하는 당시엔 깊은 오지 중의 오지로 십오 가구 남짓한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어느 날 매 어르신 한 분이 노환으로 돌아가셨는데 다들 호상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그 집 장남이 눈이 침침하다고 병원을 찾았으나 이상하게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후 눈앞에 뿌연 안개 같은 게 끼어있다고 하던 장남의 눈앞엔 이상한 형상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허옇기도 하고 꺼멓기도 하고 눈앞에 낀 안개 사이로 나풀거리는 것이 바짝 다가왔다 사라지기도 하고 사람 눈동자 같기도 하고 구슬 같기도 하고 하지만 뚜렷한 형체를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서운 일은 그것이 보일 때마다 집안에 우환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멀쩡하던 부인이 암선고를 받았고 장남 동생은 뺑소니에 치여 하반신 마비가 되고 손주 역시 갑자기 간질 증세를 보이는 등 식구들에게 끊임없이 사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남 역시 끝내 한쪽 눈은 실명이 되었는데 그 눈동자가 이상하게도 뿌옇게 변해버렸다고 합니다. 물론 그 눈엔 여전히 무엇인가가 나풀거렸고 그때마다 우환도 끊임없이 생겼습니다. 그런 어느 날 노승이 시주를 받으러 왔다. 그 장남을 보고는 나무 뿌리가 어머니 몸을 칭칭 감고 있어 숨을 쉬기 힘든 지경이라고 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인부를 동원해 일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 무덤을 파헤쳤는데 뚜껑을 연 순간 자리에 있던 모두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무덤 근처의 나무 뿌리가 어머니의 한쪽 눈을 뚫고 들어가 온몸을 칭칭 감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